숲길을 하이킹하는 것부터 반짝이는 호수를 산책하는 것까지 온타리오주의 공원을 경험하는 것은 온타리오주의 자연을 체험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일 텐데요. 온타리오 주의 주립공원은 앞으로 다가오는 여름 시즌을 대비하고 있으며 많은 인기 있는 주립공원들이 공식적으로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 온타리오 파크스 웹사이트에 따르면 5월 12일 오버나이 캠핑장이 개방되며 그 외의 공원 캠핑장은 5월 19일에 개방될 예정입니다. 낮에만 공원을 이용하기 원할 경우 공원에 따라 day use 사전 예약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야간 캠핑을 원한다면 캠핑장 예약은 최대 5개월 전까지 가능합니다. 온타리오주는 또한 올 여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주립공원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일부 공원에서의 캠핑 시즌 최대 체류 기간을 단축하였습니다.